대결을 해서 승리를 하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보시면 아마 꼭 이겨야 되겠다는 마음이 아마 드실걸요?
어, 알갱 이거 그것도 있다. 아직 이거 막 시켜요.
어, 진짜? 어, 진짜? 어, 이거 먹고 힘낼 거예요, 저.
아마 드시면 음.
<laughs> 꼭 이길 거예요. 몸 관리할 때 좋을 것 같아요.
맛있죠?
이겨야겠죠? 이겨야겠다는 마음이 드시죠?
고단백 고식이섬유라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언니 이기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국스매싱자랑 운영진 송범진입니다. 전국 스매싱 자랑은 대한민국 배드민턴이 최고 인기 스포츠가 되는 그날을 기원하며 컨텐츠 촬영하고 있습니다. 뚝딱 쉐이크는 물만 넣어서 간단히 먹을 수 있는 고단백 고식이섬유입니다. 네, 바쁜 직장인들이나 학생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국스매싱자랑 리더 한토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천안에서 배드, 아, 코치 활동하고 있고 팀라이더 여자팀에서 활동하고 있는 길수민 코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성에서 코치하고 있고 팀 라이더로 활동하고 있는 김호연 코치입니다.
어, 저는 이, 저, 이제 제 동호인 활동을 하면서 어, 촬영이 없는 주말에는 제가 이제 여기저기 이렇게 다니면서 제가 이제 배드민턴을 치고 있는데 구정 명절에 제가 어떤 체육관에 가서 김호연 코치님을 만나서 그 자리에서 섭외를 했습니다. 이십삼 년에 이십일 년간의 생활, 선수 생활을 은퇴하셨잖아요.
그동안 이십일 년 동안 운동하면서 너무 행복했고 후회 없이 잘하고 이제 제이의 인생을 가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앞으로 저와 같은 길을 가는 다른 선수들도 있을 텐데, 어, 모두 잘 되길 바라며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은퇴를 하고 본인이 하고 싶은 운동을 하면서 그 멋진 사진을 촬영하셨더라고요. 이 저 프로필 사진을 촬영하셨는데 인스타그램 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너무 멋진 운동을 마무리하셔서 사진을 찍으셨더라고요. 유지하고 계신가요?
아, 네. 유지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laughs> 많이 힘들죠.
아, 네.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서 아마 보고 좋아요를 눌러주실 것 같습니다. 오면서 어떤 생각을 좀 가지고 오셨습니까?
처음 해보는 경험이다 보니 그냥 재밌을 것 같은 생각으로 기쁜 마음에 왔습니다.
승리를 예상하시나요? 아니면 어떠신가요?
아, 일단 토성 코치님께만 안 드려도 <laughs> 가능성이 그래도 조금 높아지지 않을까 해서.
요즘 팀 창단하고 바쁜 생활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 코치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어, 요즘에는 그 창단식이 얼마 전에 했고, 했고 이제 엘리트 이제 다 일 학년들밖에 없어요. 일단은 어, 그럼 뭐 전력이 많이 떨어지긴 한데 새로운 돌풍이 불지 않을까 돌풍을 불기 위해 준비 중입니다. 열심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제자들 대회가 언젠가요?
삼월 이십일 날 있습니다.
삼월 이십일.
네네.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코치님 오늘 승리하시면 이 쉐이크 어디에 나눔 활동 하시겠습니까?
창단식 이번에 하신 그 대학교 팀에 승리하면.
아, 평소에 친하세요?
아니요.
<laughs> 갑자기 왜 이렇게 양보를 하고 그러면 너무 무슨 사이좋게 갑자기 왜 그러세요?
그럼 이제 코치님께서는 이제 반대로. <laughs>
왜 토성 그런 아니야. 아, 좋아요. 그럼 어디다 어떻게 하실 거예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러니까.
그...
얌얌 잘 먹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그래도 게임 게임이니까 이십오 점 단 게임으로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가운데로 넣었어. 아, 잠시만요. 저희도 홍보를 해도 돼요?
괜찮습니다. 우리 작전이 여기 넘어왔어.
아, 아니, 아니, 아니. 딱 여기까지, 여기. 여기까지.
우와.
아, 저희 또
안 돼.
아, 잠깐, 제가 쉬러 갔어요. 잠깐. 아, 잠깐. 타이밍 끊겼어요. 케이크는 저희가 가져가겠습니다.
오! 아, 그거 주특기라고.
저희 수민 코치 주특기예요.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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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두 개.
코치님 주특기.
아, 이제 호흡이 맞아. 어, 이제 호흡이 맞아.
나오지 않으면 어떡해요? 호흡이 맞는 거 맞으신가요?
맞아, 맞아. 이제.
나오지 말라고 하시는데? 나오지 말라고 해서 다 본다는 건데.
이제 호흡이 맞아. 난 안 나가면 돼.
파이팅!
나 약 올리면서 이겼어.
아닙니다.
십삼 대 십팔인데 어떠실 것 같습니까?
아, 지금 너무 승승장구하고 있어서 좀만 더 하면 쉐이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내 파트너 이렇게 지금 운동하는 거 보이시죠? 어?
아, 지금.
역전하려고.
아, 그래요? 아, 저희 그 범진님도 많이 힘내셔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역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파트너한테 뭐라 하지?
간 거 아니고?
너무 아웃이었어요.
방금 여기 스쳐 지나간 거 봤어요?
완전히 반대인데?
그러니까 어.
네트 터치!
아, 어! 네트 터치! 와.
또 제가 수비 안 되는 거 알고 또 작전 저한테 주신 것 같아요.
아! 아까워. 아까워라. 아까워. <laughs> 어! 아, 안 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니야, 멀쩡해.
아, 저도.
한번 타이밍 끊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우리 작전은 이제
서브가 너무 아웃인데. 어! 와. <laughs> 충격 받으셨어. 앞에, 앞에, 앞에. 아.
어. 아, 아까워라.
아, 이렇게. 끊어진 라켓이라도 나한테 줘야지. 이거 줬으면 난 뭐하라고.
왜 자꾸 대표님이 하시는 서브 다 아웃이에요. <laughs> 너무 짧. 다리 찢어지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햄스트링.
아, 갑자기 제 유연성 테스트 보고 계십니다.
어, <laughs> 갑자기? 와, 와, 전이.
저희 집 작전이 후폭이에요.
와, 와. 아, 안 돼! 아, 스매싱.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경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감 뭐 한 말씀 해주시죠.
일단 오늘 게임 너무 재밌었고요. 이제 토성이 오빠도 아 진짜 아직 현역이라 할 정도로 너무 잘하시고 전혀 그런 거 없이 너무 또 잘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너무 애먹었어요. 이번에도 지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 악물고 실컷 땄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기 전에 꼭 칭찬한다.
<laughs> 너무 즐거운 게임이었고요. 그 랠리가 너무 오래오래 되고 하다 보니 저도 즐겁게 게임에 임하고 몸 사리지 않는 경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한토성 코치님의 드롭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오늘 몇 번 당하신 것 같은데
다리가 아파서 이제 몸을 던지게밖에 안 되는 드롭이라서 아, 너무 현역으로 지금 다시 가셔도 <laughs> 되실 것 같은 드롭이었습니다.
코치님, 그 드롭을 과기대 학생들에게 빨리 전수, 교육 가르쳐줘야 되지 않습니까?
어, 가르쳐주고 있는데 저는 이 드롭을 만들기 위해서 좀 오래 걸렸습니다. 네, 연구 엄청 많이 하고 노력을 엄청 많이 했기 때문에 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하루아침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많이 같이 많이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데 한 일 퍼센트 정도 하지 않나 지금.
음.
지도자로서 이제 조금 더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뭐 승패를 떠나서 배드민턴이 이렇게 즐거운 운동이라는 걸 많은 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컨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